백호문 출전자 실전 유술의 창시자 이세광 선수. 초실전 유술의 달인 이세광 선수가 지금 경기장으로 나왔습니다. 상대 선수는 현역 스모 챔피언 류잔 선수.
겉으로 보기엔 확실한 실력차가 있는 것 같지만 말이야. 싸움을 하다 보면 반드시 한순간에 역전 찬스가 있어. 그걸 살리느냐 못 살리느냐는 다 경험에서 나오는 거지.
혈기왕성한 스모 챔피언과 거의 60이 다 돼가는 늙은 유술과의 시합이라니. 아버지, 너무 뻔한 시합이 되지 않을까요?
음, 하하하. 하지만 유술이란 걸 그렇게 만만하게 봤다간 아주 큰 코 다치지.
시작!
예상 밖으로 이거 정말 강하구만.
이세광 선수 손가락을 잡았습니다.
부러지겠어.
당분간 스무에 나가긴 어려울 거야. 안 됐군.
류잔 선수 이대로 무너질 것인가?
틀렸어.
뭐?
아니, 새끼 손가락 하나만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마, 말도 안 돼.
어떻게 된 걸까요? 손가락 꺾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류잔 선수와 이세광 선수 두 사람 한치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간 건지 알겠니?
스모 선수를 상대로 손가락을 꺾는 건 별로 좋은 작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왜 저런 거야?
스모 선수에겐 새끼손가락이 생명줄이지. 새끼손가락으로 마지막까지 버텨야 되거든. 챔피언 정도 되면 새끼손가락 하나로 200kg 정도 되는 사람을 바닥으로 내팽개칠 수 있어.
자세를 취하는 류잔 선수 이대로 승부를 결정내려는 걸까요? 이상하게도 공격이 전혀 먹히질 않습니다. 이세광 선수의 공격이 모조리 막히고 있습니다.
저렇게 어설프게 하는 공격이 현역 스모 선수의 막기 기술 앞에서 통할 리가 없지.
맨, 맨 땅에 내리꽂혔습니다. 뭘 하려는 걸까요, 류잔 선수? 시합 끝!